안녕하세요. 12월 1일 목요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 영상입니다. 장기 관점부터 보겠습니다. 현재 여기 추세선을 <clears throat> 이제 하방 추세선 여기를 뚫어 가지고 상방의 두 가지 관점, 아니 상방의 가능성을 좀 더 높게 보고 있습니다. 장기 관점으로 두 가지 관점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A, B, C wave가 다 끝나가지고 <clears throat> 이제는 A, B에 C wave로 가던가 대략 최소 여기까지 가는 반등 상승 시나리오 하나가 있고요. 두 번째 시나리오는 이제 여기 ABC가 여기까지 갔다가 반등하는 시나리오. 반등은 항상 이제 최소 반등 구간 0.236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하겠습니다. 25,000 라인. 네, 지금 현재 이렇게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. 자, 그럼 중기 관점을 보겠습니다. 중기 관점으로는 현재 여기를 <clears throat> 이거 모양 자체가 지금 임펄스로 보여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중기 관점도 두 가지 관점이 있거든요. 하나는 이제 임펄스가 다 나와서 여기서부터 상방이다라는 관점이 하나 있어요. 아니면은 여기서 1, 2, 1, 2에 1, 2, 3, 4, 3에 5파까지 나오고 4파 조정 이후에 5파 하락으로 가는 이 두 가지 관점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긴 지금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난 관점을 볼게요. 지난 관점에 아무리 지금 현재는 여기를 끝이라 생각하고 매매를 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<coughs> 이게 파동 여기가 저는 여기를 A파로 보고 여기를 B파로 보고 현재 여기를 C웨이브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난 관점에선 이제 여기였죠. A, B, C웨이브로 봤었고 이 C웨이브를 임펄스 관점으로 봤었는데요. 1에 2에 3에 1에 2에 3에 4에 3에 5파가 나오고 그리고 3에 5파가 나오고. 자, 그래서 여기는 좀 보면 괜찮은 숏 지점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현재 여기 만약 여기서 잡았다 치면 네, 236 정도까지 왔네요. 여기서 절반 갖고 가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좋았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지금 관점도 똑같습니다. 지금 관점도 1에 2에 3에 1에 2에 3에 4에 3에 5파가 다 나오고 4파 조정 이후에 5파 상승을 하는데 지금 여기 추세선 있잖아요. 여기를 뚫었는데 꼬리를 달고 내려온다? 그러면 여기서 롱, 숏 진입. 대신 로스가는 여기. 왜냐면, 여기로 잡고요. 왜냐면 이거 여기 비비다가 상방 이탈하면 크게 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로스가를 여기로 잡고 여기서 숏을 진입해서, 그러면 여기 구간을 저희는 임펄스 파동으로 봤잖아요. 그러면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, 아, 저기 하락 구간은 아마 이게 만약 꼬리를 달면 살짝 더 위로 갈 거예요. 그러면 여기까지 갖다 쳐볼게요. 그러면 이전 매물대 하단이 여기잖아요. 여기가 또 236 구간이거든요. 그래서 꼭 여기까지 안 오더라도 여기 즈음에서 정리하는 느낌으로. 그래서 여기서 숏을 잡은 거를 여기서 반익절하고 반은 어디죠? 저희가 여기를 ABC 파동으로 봤잖아요. ABC wave는 여기 0.5 조정을 가져가잖아요. 가져가는 경향이 좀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는 여기까지 갖고 가는 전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여기 관점 하나, 단 로스가는 여기. 손익비 측면으로 꽤 괜찮은 것 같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 이제 관점인데요. 아무래도 여기가 지금 살짝 여기 이렇게 좀 보이거든요. 이렇게 보여요. 그래서 여기가 A, B에 C에 D에 이 웨이브로 보일 순 있는데, 저는 솔직히 이런 모양을 많이 보지는 않았어요. 이게 좀 여기가 좀 어색하다 해야 하나? 좀 파동이 어색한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저는 이 관점을 그렇게 신뢰하지는 않습니다. 만약에 어쨌든 여기가 이 웨이브가 끝이면은 이제 하방이잖아요. 그럼 여기서 숏하면 되겠네. 하지만 저는 그런 매매는 별로 안 좋아해요. 왜냐면 만약에 여기서 숏을 탔다 해볼게요. 그러면 여기 A, B, C, D, E가 사실 leading diagonal이라고 쳐볼게요. 그러면 이게 운이 안 좋으면 1에 그리고 조정받고 2에 2에 조정받고 이거 3으로 솟을 수 있거든요. 그러면 로스를 무조건 여기로 잡아야 해요. 그렇기 때문에. 근데 만약 여기로 잡는다 쳐볼게요. 그럼 이럴 수도 있거든요. 이게 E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여기까지 딱 갔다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. 여기가 그래서 중요해요. 여기. 그래서 여기 꼬리, 이 저항의 힘을 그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들어가야 안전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추격쇼 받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왜냐면 이게 지금 상승, 약간 이 꼬리 달고 한 번 더 오를 수도 있거든요. 충분히. 그래서 저는 여기서는 숏을 잡지 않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지금 숏을 잡지 않고, 만약에 여기서 이 웨이브가 나왔어요. 근데 여기가 A, B, C, D, E로 가서 꼬리가 달린다 하면 저는 여기 로스로 잡고 꼬리에서 숏을 칠 것 같아요. 왜냐면 떨어지는 힘을 확인하는 게 저는 좀 더 안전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오늘의 관점은 이거 두 개가 있습니다. 이상 마치게, 오늘은 제 생각엔 좀 먹을 자리가 좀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발 제가 지금 여기를 좀 저도 노리고 있거든요. 여긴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매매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